지금 이게 3kg거든. 3kg를 이제 한 30분간 핏물을 빼줄 거야. 이렇게 해서 한 30분간 재워놨다가 양념장을 만들 거야. 배 한 개에다가 양파 3개를 넣을 거야. 넣고 국물을 짜야지만 깔끔해져. 봉지가 있는 게 있으면 좋은데, 국물이 갈비에 재져야 되니까 물을 좀 여기다 넣을 거야. 간장을 100ml 더해서 300ml 넣을 거야. 물엿 200ml 정도, 설탕을 한 3스푼 정도, 그다음에 마요를 하나, 둘, 네, 후춧가루를 좀 넉넉히 넣어주고 참기름 한 3스푼 정도. 소주 한 컵을 200ml 넣든지 정종을 넣어도 되고 또 미림 같은 거를 넣어서 같이 재워놓으면은, 파 같은 것도 안 넣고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했어. 그런 게 있으면 구울 때 타니까. 잠기도록 해놨다가 하루 지난 다음에 구워 먹으면 돼. 완성. 갈비는 짠 거보다는 싱거워야 맛있어.